우리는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? 평생 도시에서 살던 내가 한국인은커녕 동양인도 드문 이 깊은 산속까지 성공을 위해 발버둥치던 습관을 버리고 닭을 키우고 가구를 직접 만들 생각에 설레기까지.
날고 있네.
운명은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는 가지 못할 두려운 곳까지 대담하고 덤덤히 걷게 만든다. 포코노 산에 온 지 이제 1년이 되었다. 우리의 의지로 온 곳도 아니었고 우리의 의지로 떠나려도 해봤지만 이곳은 마치 자석처럼 우리의 뿌리까지 단단히 붙잡았다. 이곳에서 우리는 그제서야 휴식했다. 웃고 감사하고 숨을 쉬었다. 머리로는 더 나은 곳을 찾고 있었지만 내 몸과 영혼은 말했다. 이곳이야말로 우리가 왔어야 했던, 이제야 찾아온 그리운 우리의 집이라고 말이다. 찬란한 단풍, 포근하던 겨울, 짜릿하게 달던 봄과 인생에서 가장 시원했던 여름을 지내고 보니 그 짧았던 1년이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켰다. 우리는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? 이곳이 나를 부른 이유가 있을지도, 아니면 잠시 들러야 했을지도. 사실은 우리가 늘 꿈꾸던 그곳이 여기였을지도. 때로는 정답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용기를 내어 걸어보는 것뿐인 것 같다.
아빠, 쳐다봐. 프렌드가 있어. 내 클래스에.
이름이 말치야?
어.
막아! <laughs> 오케이, 끝!